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숫자 일, 이, 삼, 사, 오가 하나씩 적혀있는 다섯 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꺼낸 공의 두 개 공에 적혀있는 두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 하자. 그러니까 어, 통계 문제에서는 반드시 누가 확률 변수, 변수인지 확률 변수 x인지 그것에 어, 초점을 맞춰서 자, 밑줄을 칩니다. 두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 하자. 그때 그 확률 변수 x가 육 이상 팔 이하가 될 probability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자, 이 x는 두 수의 합이죠. 두 개를 꺼냈을 때. 그러면 육 이상 팔 이하니까 피엑스가 x가 육이 되거나 또는 피엑스가 칠이 되거나 또는 피엑스가 팔이 되면 되겠네요. 그러면 자, 육이 될 확률은 두 수의 합이 육이니까 어, 자, 일, 오가 되죠. 일, 오. 일, 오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도 가능하네요. 그죠? 삼, 삼은 안 됩니다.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니까. 자, 일단 확률이니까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자, 전체 경우의 수는 다섯 개에서 두 개를 꺼내는 거니까 오 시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 가지. 그래서 피엑스는 육은 요 두 가지밖에 없죠. 그러니까 어, 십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요. 십분의 이. 자, 피엑스는 칠. 이것도 뭐 그냥 조사를 하면 되죠. 어, 이, 오 맞죠? 이, 오. 그 다음에 삼, 사. 이 두 가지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것도 십분의 이. 어, x가 팔 되는 거는 삼, 오밖에 없나요? 요거는 삼, 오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십분의 일. 다 합하면 십분의 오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유제 일 번. 확률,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이 이, 삼, 사, 오, 육이고, 자, 확률 변수 x가 도대체 무엇인지 어, 집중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했습니다. 이 x가 바로 이 또는 삼 또는 사 또는 오 또는 육이랍니다. 이, 삼, 사, 오, 육이고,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피엑스는 x가 될 확률이 십오분의 x 빼기 일 요렇게 어, 잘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어, 자, 요거 p, 자, 요거 요렇게 될 확률을 구하라. 자, 요거부터 풀어봐야 되겠네요. x제곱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십오가 영보다 크가 크게 될 확률이니까 어, x의 조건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리고 요거 풀면은 x 빼기 삼, x 빼기 오가 영보다 크다. 자, 따라서 x가 얼마? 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얼마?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삼보다 작은 것은 자, 요 x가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만 되니까 삼보다 작은 거는 이 되는 것밖에 없죠. 자, 요거는 어, x는 이가 되는 거고요. 오보다 큰 거는 육 되는 것밖에 없죠. 그러니까 x는 육. 그래서 요것 또는 x는 이 또는 육 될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p x는 이가 될 확률은 이가 될 확률은 이를 여기 넣으면 되겠죠. 이 십오분의 이 빼기 일.
십오분의 일이 되고요. 피엑스는 육이 될 확률은요. 육 넣으면 십오분의 오가 나오죠. 음, 십오분의 오. 그래서 이것 또는 이거니까 두 개를 합하면 되죠. 십오분의 육. 삼으로 나누면 어, 오분의 이인가요? 그렇게 해서 오분의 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유제 이 번 한 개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가 육의 약수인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아, 그러니까 확률 변수 x가 뭐라고요? 몇 번 던져서 세 번 중에 육의 약수가 나오는 그 횟수. 그러니까 이게 어, 독립시행의 확률이죠. 나중에 가면 바로 이, 이 이거는 뭡니까? 이항분포 그렇게 가는 거고. 그래서 자, 어쨌거나 삼 회 중 삼, 세 번 중 육의 약수가 나오는 횟수입니다. 그때 절대값 x 빼기 이는 일 될 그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x가 어, 요거 풀면은 x가 얼마? X가 일 돼도 되고요. 또는 x는 삼 돼도 되죠. 일 또는 삼입니다. 그죠? 그래서 세 번 중에 육에 나오는 횟수가 한 번. 자, 그러니까 요거는 피엑스는 일 또는 피엑스는 삼이니까 일 될 확률과 삼 될 확률을 각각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한 번, 세 번 중에 한 번 나오면 되니까 육의 약수는 뭐 있나요? 일, 이, 삼, 육이죠. 일, 이, 삼, 육. 그러니까 한 번 던져서 육의 약수가 나올 확률이 요게 얼마입니까? 육분의 사니까 삼분의 이죠. 그래서 삼, 세 번 중에 한 번 나와야 되니까 삼 씨 일, 삼분의 이의 일 승, 삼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 계산하면 이십칠 분의 이십칠 분의 어, 이 곱하기 삼, 육인가요? 이십칠 분의 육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거는 세 번 모두 다 요게 삼분의 이, 요 이, 육의 약수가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삼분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십칠 분의 팔 되겠네요. 그래서 이십칠 분의 십사가 정답이 되겠네요. 이산확률 분포에서 이게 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이 삼분의 팔이다. 그때 A, B 값을 구하라. 식을 두 개 찾을 수 있죠. 하나는 요 확률의 총합이 일이라는 데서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하나의 식은 평균이 삼분의 팔이라는 데서 식 하나를 찾아서 두 개를 연립하면 A 값, B 값이 구해지겠네요. 그죠? 그러면 자, 합이, 총합이 요거 밑에 거 확률의 총합이 일이라는, 일이라는 데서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다음에 이분의 일이니까 A 더하기 B가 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은 위아래로 다 곱하면 되죠. 그래서 사분의 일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사분의 삼 더하기 사비는 자, 평균 얼마입니까? 삼분의 팔인가요? 삼분의 팔. 그래서 이에이 더하기 사비가 삼분의 오 이렇게 나오네요. 이에이 더하기 사비는 삼분의 오. 그렇게 해서 요 두 개를 연립하면 어, A 값은 육분의 일이 나오고요.
자, B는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두 개를 곱하니까 두 개를 곱하면 십팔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유제 삼 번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이 요 x가 되는 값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 잘 나와 있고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확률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확률 질량 함수가 나왔다라는 것은 이게 표가 뭐 나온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요 어, 함수식으로 보는 것보다는 요거 표로 보는 게 좀 더 편하죠. 그러니까 위에 여기서 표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x고요. 자, 확률 p. 어, 자, 마이너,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영 또는 일 또는 이가 돼 있죠. 그러면 자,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얼마입니까? 삼분의 a죠. 어, x가 영이면 이분의 a고요. 자, 일이면 다시 삼분의 a. 이면, 요 x가 이면 어떻습니까? 사분의 a인가요? 아, 사분의 a가 아니라 이면 사 더하기 이니까 육분의 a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요 확률의 합이 얼마 나오니? 합이 일이라는 데서 식 하나 a를 바로 찾아지죠. 그러면 요거 다 더하면 요 일이라는 데서, 그래서 계산하면 a는 사분의 삼이 나오고요. 그럼 자, 끝났네요. 이때 평균은 위아래로 다 곱해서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a, 영, 삼분의 a 사라지고 어, 삼분의 일에이죠. 이엑스는 어, 삼분의 a. 그렇게 해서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주머니에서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공이 들어있다. 일부터 육까지 여섯 개 공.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세 개를 꺼낸답니다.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 중 가장 큰 수를 확률 변수 x를 하자. 자, 누가 확률 변수 x인가요? 세 수 중에 적힌 수 중 가장 큰 수. 세 수 중 가장 큰 수를 확률 변수 x를 하자. 이 x를 구하라. 어, 표 만들 수 있으면 표를 만듭니다. 그죠? 어, 표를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이산확률 변수 문제는. 그래서 표를 이렇게 만들면, 자, X, 자, P. 어, 세 수를 동시에 꺼내니까 가장 이 X가 가질 수 있는 값 중에 최소 값은 일, 이, 삼이 나왔을 때 그 중에 어, 세 수 중에 가장 큰 수니까 이 X의 최소 값은 삼이죠. 맞죠? 어, 삼. 삼보다 적은 거는 나올 수 없고요. 삼 또는 사 또는 오 또는 육. 자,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합. 자, 이 개별적으로 다 구해봅니다. 자, 그래서 요 표만 만들 수 있으면 이제 평균 구하는 거는 위아래로 다 곱하면 되니까, 자, P, X는 삼일 확률. 어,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떤가요? 전체 경우의 수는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뽑는 거죠. 그러니까 육십삼이고요.
그 다음에 x가 삼 나오려면 어 이게 일, 이, 삼 그렇게 나오는 것밖에 없죠. 요 x가 삼이려면 일, 이, 삼 요렇게 나와야 최대값이 삼이 나오죠. 그죠? 맞죠? 그러니까 한 가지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육십삼이니까 육십삼은 이십, 이십이고요. 그래서 이십분의 일. 자, 피엑스는 사가 될 확률은요. 사가 될 확률은 육십삼분의 어, 최대값이 사가 나오려면 사는 반드시 뽑고, 맞죠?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최대값이 사가 나오려면 사는 반드시 뽑고 어, 오, 육은 뽑히면 안 되고요. 그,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총 세 개를 뽑죠. 나머지 두 개를 일, 이, 삼에서 뽑으면 되죠. 그러니까 삼 씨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십분의 삼이 되겠네요. 자, 이십분의 삼이고요. 자, 이쪽으로 갈까요? 피엑스는 오일 확률은요. 자, 육십삼분의 어, 오가 최대값이 되기 위해서는 오를 하나 뽑고 나머지 일, 이, 삼, 사에서 네 개에서 나머지 두 개를 뽑으면 되죠. 그러면 자, 요게 이십분의 얼마? 어, 육인가요? 이십분의 육. 그 다음에 피엑스는 육일 확률은 육십삼분의 육 뽑고 나머지 일, 이, 삼, 사, 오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되죠. 오, 시, 이. 그러니까 이십분의 십. 자, 합이 일 되나 빨리 확인합니다. 어, 일 나오죠? 딱 됐습니다. 그러면 위아래로 다 곱해서 어, 이제 평균 구하면 되죠. 평균. 자, 삼 곱하기 이십분의 일, 사 곱하기 이십분의 삼, 오 곱하기 이십분의 육, 육 곱하기 이십분의 십. 이렇게 해서 평균을 구하면, 그 구하는 과정은 생략할게요. 사분의 이십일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산확률 분포에서 이렇게 표가 나와 있고요. 이때 분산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요 표만 완성하면 분산을 어, 바로 구할 수 있죠. 분산 구하는 식이 평균은 시그마 엑스아이피아이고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인데 이게 어, 이 식을 변형을 하면 이엑스 제곱 빼기 이엑스의 전체 제곱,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어, 반드시 스스로 어, 이게 유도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그걸 반드시 한번 해보고 단순히 공식만 외우고 답만 푸는 것보다는 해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뭐 여기서는 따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바로 요 공식 적용해서 문제 푸는 거에 어, 초점을 맞춰서 지금 문제풀이 시간이니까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자, 일단 A를 구할 수 있죠. 요 확률의 총합이 얼마라는 데서, 확률의 총합이 일이라는 데서, 그죠? 그렇게 해서 A를 구하면 어, A는 자, 지금 요게 이제 팔분의 사, 이분의 일이니까 삼에이가 이분의 일 나와야 되니까 A가 육분의 일 나오죠. 어, 암산도 되네요. 그러면 얘가 육분의 일이고요. 자, 요쪽은 얼마입니까? 어, 삼분의 일 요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때 분산 브이엑스가 뭡니까? 분산 브이엑스는 어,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엑스제곱도 이엑스도 구해야 되고 이엑스제곱도 구해야 되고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엑스부터 구할까요? 자, 이엑스를 구하면, 자, 이거 생략할게요. 자, 위아래로 다 곱해서 더하면 되죠. 위아래로 다 곱해서 더하면 여기 삼분의 이가 나오고요. 이거 잘 나와 있네요. 그죠? 이엑스제곱은 뭡니까? 엑스제곱의 평균이니까, 자, 엑스제곱을 이렇게 적습니다. 그러면 엑스제곱은 일, 영, 일, 십육이죠. 그럼 요놈의 평균을 구하려면 이 각각에다 이것의 어, 확률을 다 곱하면 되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곱하면 이엑스제곱은 일 곱하기 육분의 일 맞죠? 일 곱하기 육분의 일, 영 곱하기 팔분의 삼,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십육 곱하기 팔분의 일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여기 이분의 오가 나와요. 그렇게 해서 자, 어떻습니까? 브이엑스는 이엑스제곱, 요, 요 식에다 넣으면 되죠. 이엑스제곱 어, 이분의 오 빼기, 자, 평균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이의 전체 제곱. 요걸 계산하면 십팔분의 삼십칠 나옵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유제 오 번 흰 공 두 개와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는 이 다섯 개 들어있죠. 이때 임의로 세 개 공을 동시에 꺼낼 때 나오는 검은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를 하자. 자, 누가 확률 변수 x라고요? 검은 공의 개수. 검은 공의 개수가 확률 변수입니다. 이때 브이엑스를 구하라. 그러면 브이엑스를 구하려면 이산 확률 분포는 무조건 표를 만들어야 됩니다. 표 만들면 끝나는 문제죠. 그래서 어, 세 개를 꺼냈을 때 검은 공의 개수니까, 자, 표 만들면 이렇게 되겠죠. 자, X, P. 어, 검은 공이 최소 하나이죠. 맞죠? 흰 공 두 개 나오고 검은 공 하나 나오면 되니까 최소 하나, 최대 얼마? 세 개까지 되죠. 그래서 일, 이, 삼. 자, 합은 일 나와야 되고요. 자, 그러면 자, P, 요거 빨리 구해보면 되죠. P, X는 일 될 확률은 어, 검은 공이 하나 나오려면, 자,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어, 다섯 개 중에 몇 개 뽑는 겁니까? 세 개 뽑는 거니까 오십삼분의 어, 십이죠. 오십삼분의 흰 공 두 개 뽑고요. 검은 공 세 개 중에 하나 뽑으면 되죠. 그러니까 어, 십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그죠? 십분의 삼. 그래서 여기가 십분의 삼이고요. 어, 피엑스는 이가 될 확률은요. 자, 오십삼분의 흰 공 하나에 검은 공 두 개를 뽑으면 되죠. 그러니까 이씨 일 곱하기 삼씨 이. 그러니까 십분의 육인가요?
십분의 육 맞죠? 그리고 피엑스는 삼 될 확률은요. 어, 요거는 오십삼분의 어, 삼십삼, 세 개 다 뽑으면 되죠. 십분의 일이죠. 그러면 합이 일 되는 거 어, 나오니까 뭐 어, 확인했죠. 어, 합이 일 되는 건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뭡니까? 평균 구하고 어, x제곱, x제곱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해서 이엑스제곱 구해서 브이엑스는 이엑스제곱 요거죠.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의 전체 제곱 거기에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이십오분의 구가 나옵니다. 자, 요거 계산은 제가 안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만들면 다음과 같다. 오른쪽 표와 같다. 그때 일, x가 일 이상 삼 이하, 그러니까 일 이상 삼 이하니까 요거죠. 요 확률이 요거, 요 확률이 얼마라고요? 육분의 오랍니다. 그럼 다 합하면 일이니까 요, 요 확률이 어떻습니까? 나머지 요 여섯 건의 확률, 그러니까 A가 얼마 나옵니까? 육분의 일이죠. A가 육분의 일. 그럼 요 육분의 일. 자, 여기가 얼마? 육분의 삼인가요? 육분의 삼. 그 다음에 B는 어, 합하면 다 일 나와야 되니까, 자, B도 육분의 일 나옵니다. 됐죠? 맞죠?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육분의 오, 육분의 일 맞죠? 자, 그때 그러면 표가 다 만들어졌거든요. 이때 브이엑스 구하라. 어, 마찬가지로 평균 구하고 어, x제곱의 평균 구해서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x제곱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주면, 저것도 계산 생략할게요. 자, 일단 요건 적어 놓을까요? 이엑스는 얼마 나오는가 하면 어, 삼분의 오가 나오고요. 어, 이엑스제곱은 삼분의 십일. 그렇게 해서 브이엑스를 구하면 구분의 팔이 나옵니다. 구분의 팔. 자, 확인해 보시고요. 자, 예제 사 번. 그림같이 일, 두 개, 삼, 세 개, 칠 하나가 이렇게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어, 여섯 개 공이 들어있는데 이때 임의로 한 개 공을 꺼낼 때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확률 변수 x랍니다. 한 개 공을 꺼낼 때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 그러면 자, 이산확률 분포는 반드시 뭐를 만들라고 했습니까? 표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x가 가질 수 있는 거는 공 하나를 꺼냈을 때 거기에 적혀있는 수니까 일 또는 삼 또는 칠이죠. 일 또는 삼 또는 칠. 일 나올, 일 나올 일이 될 확률은 여섯 개 중에 두 개니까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고요. 삼이 될 확률은 여섯 개 중에 세 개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고, 맞죠? 육분의 삼. 칠이 될 확률은 이 확률 변수 x가 칠이 될 확률은 여섯 개 중에 하나, 육분의 일. 그러면 표가 다 만들어졌죠. 이때 이 육 엑스 빼기 삼을 구하라. 그러면 이 육 엑스 빼기 삼. 자, 요건 뭡니까? 육 이엑스 빼기 삼이죠. 그러면 이엑스 구하면 자, 삼이 나옵니다. 위아래로 다 곱해서 더하면. 그래서 이엑스가 요게 삼이 나옵니다. 그럼 십팔 빼기 삼이니까 답이 십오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유제 칠 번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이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십육, 브이 이 엑스 더하기 일은 팔일 때 이엑스제곱을 구하라. 그러면 여기서 이엑스를 구할 수 있고 브이엑스를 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자, 삼 이엑스 더하기 일은 십육. 자, 따라서 이엑스가 얼마 되는가요? 이엑스가 오가 되죠. 오, 삼, 십오 더하기 일, 오 됐죠. 그럼 요거는 뭡니까? 이의 제곱 사 브이엑스가 일은 의미가 없고요. 자, 이게 팔입니다. 그럼 브이엑스는 이가 나오겠죠. 어, 됐습니다. 그러면 이 브이엑스는 바로 뭡니까? 자, 이엑스제곱을 구해야 되니까 이 브이엑스 변형식에서 구할 수 있죠. 바로 이엑스제곱 빼기 이엑스의 전체 제곱. 자, 브이엑스가 얼마죠? 이죠. 이는 이엑스제곱 어, 구해야 될 건, 구해야 될 값이고요. 이엑스의 전체 제곱 이십오. 그럼 이엑스제곱은 어, 이십칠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확률 변수 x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이때 어, 자, 브이 사 엑스 더하기 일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요거는 바로 뭡니까? 십육 브이엑스를 구하라. 사의 제곱 십육 브이엑스. 그럼 이 표만 만들면 끝나겠죠. 그러니까 A와 B 값 구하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이 이엑스 더하기 일은 이분의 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이엑스가 얼마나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자, 이분의 삼. 어, 이분의 삼에서 다시 이로 나누니까 사분의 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어, A와 B를 구해야 되니까 식이 두 개 필요하죠. 하나는 합이 일이라는 데서 그 다음 나머지 하나는 평균이 사분의 삼이라는 데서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어, 이분의 일 나오죠. 그 다음에 평균 어, A 더하기 이비, 자, 영 곱, 영 필요 없고요. 자, 평균 A 더하기 이비가 평균 얼마입니까? 사분의 삼이죠. 어, 사분의 삼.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은 A는 사분의 일, B는 사분의 일. 맞죠? 자, A 사분의 일, B 사분의 일. 자, 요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분산 구하면 되죠. 어, 분산 구하면 어, 이엑스는 어떻습니까? 이엑스는 사분의 삼이니까 이엑스제곱만 구하면 되죠. 엑스제곱은 영, 일, 사. 그러면 이엑스제곱은 자, 영 필요 없고요. 사분의 일 더하기 자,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일이, 일이죠. 그러면 사분의 오가 나오네요. 그죠? 이엑스제곱은 사분의 오. 그럼 브이엑스는 이엑스제곱 사분의 오 빼기 평균의 제곱 십육분의 구인가요? 그럼 십육분의 이십, 이십에서 구 빼니까 십육분의 십일 나오겠네요. 그런데 십육을 곱하니까 답이 십일이 되겠죠.
어떤 기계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불량률이 십 퍼센트라고 한다. 이 기계로 백 개의 제품을 생산할 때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 그러니까 백 번 중에 이 불량품이 몇 번, 몇 번 나오느냐, 몇 개 나오느냐, 그것을 확률 변수 x를 하자. 그랬을 때 이 x는 바로 이항분포를 따르죠. 그러니까 x는 이항분포로 비엠피인데 요 n은 뭡니까? n은 총 반복하는 횟수고요. 총 횟수. 그 다음에 요 p는 뭡니까? 한 번, 한 번에 시행해서, 한 번에 시행해서 특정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죠. 한 번에 시행해서 그 특정 사건이 일어날 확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 이 x는 지금 이 문제에서는 바로 이항분포 어, 뭡니까? 총 백 번 반복을 했죠. 이 백 개 중에 어, 불량품이 몇 번 나오느냐. 그 한 번 했을 때 이 불량품이 나올 확률이 십 퍼센트죠. 그러니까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자, 이엑스는 엠피죠. 백 곱하기 어, 십분의 일, 열 개고요. 브이엑스는 엔피큐니까 십 곱하기 십분의 구, 엔피, 엔피큐. 그러니까 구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십과 구, 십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유제 구 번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 어, 이항분포 비엔 사분의 일을 따르고 이엑스제곱은 칠십일 때 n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어, 분산 변형식에서 구하면 되겠죠. 이엑스는 얼마 나옵니까? n을 구하면 되니까 식 하나만 필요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엑스는 어, 엔피니까 사분의 일이고요. 사분의 n. 자, 브이엑스는 엔피큐니까 사분의 n에다가 어, 여사건의 확률 사분의 삼 엔피큐. 그러니까 십육분의 삼엔이죠. 그럼 이 분산 브이엑스가 십육분의 삼엔이 자, 이엑스제곱 칠십 빼기 얼마? 이엑스의 전체 제곱 어, 십육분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거 풀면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십육 곱해서 일로 넘겨서 정리를 하면 n제곱 더하기 삼엔 빼기 얼마? 십육 곱하기 칠십이죠. 양변에 십육 곱해서 정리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 자, 인수분해 해볼까요? 여기가 지금 요 칠십을 요렇게 보면 되겠죠. 자, 요, 요거를 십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삼십오 맞죠? 칠십을 이 곱하기 삼십오로 보면 그러면 삼십이랑 삼십오 그러면 딱 삼 나오죠. 삼엔. 그러니까 어, 지금 n 더하기 삼십오 맞죠? 삼십오랑 삼십이, n 빼기 삼십이는 제로. 그러니까 따라서 n이 얼마 나옵니까? 삼십이가 나오겠죠. n은 삼십이.
자, 십 번 한 개 주사를 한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A를 할 때, 자, 이 값이 정수가 되는 사건을 A라 하자. 한 개 주사를 스물네 번 던지는 시행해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를 할 때, 자, 이거 어, 이, 이엑스 빼기 삼을 구하라. 그러니까 요거 평균 구하라는 거죠. 이, 이엑스 빼기 삼. 자, 얘를 구하면 되니까 평균만 구하면 됩니다. 근데 확률 변수 X가 뭡니까? 스물네 번 중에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니까 어, 이엑스는 이항분포 B 이십사, 어, 지금 한번 던졌을 때 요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요 P, 요거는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뭡니까? 요것이 뭐가 되는 거? 정수 K라 할까요? 정수 K, K는 정수. 요렇게 되면 되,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거를 하나로 묶는 게 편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자, 로그 이의 밑이 같으니까 요게 뺄셈은 나눗셈이죠. 요 진수끼리의 나눗셈 삼분의 A 더하기 일, 얘가 K, K는 정수. 그러면 삼분의 A 더하기 일이 이의 K승. 그러니까 A는 뭐가 나옵니까? A가 어, 삼 곱하기 이의 K 빼기 일, 그리고 K는 정수죠. 자, A는 주사위 던져서 나오는 눈입니다. 그러면 자, K가 자, 영부터 가능한가요? 영이면 영이면 A가 얼마 나온가요? 어, 요 일이니까 삼 빼기 일, A가 이가 나와도 되고, 그러니까 A가 이, 주사위 던져서 이가 나와도 사건 A가 발생하고, 자, K가 일이면요. A는 일이면 육 빼기 일이니까 오, K가 이면은 사, 삼, 십이 빼기 일이니까 이게 주사위 던져서 나오니까 어, 가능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 또는 오가 나오면 되니까 요 P는 바로 한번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요 사건 A, 요게 정수가 되게끔 그 될 확률이 요 주사위 던져서 이 또는 오의 눈이 나오면 되니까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자, X는 뭘 따릅니까? B 이십사, P 구했죠? 삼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이엑스는 어, 엠피니까 팔이죠. 그러면 팔이 십육 빼기 삼이니까 어, 답이 십삼이 되겠네요.